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홈닥터 강테리어입니다. 오늘은 창원에 있는 34평 아파트에 너무나 깨끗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연차는 16년 차이지만 전반적인 걸 다 수리했기 때문에 여러분 보시기에 아, 나도 이런 집과 같이 하면 좋겠다 필이 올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현관 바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지로 가지고 현관문을 다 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보통은 말굽으로 이렇게 밟으면 튀어오르는 그런 말굽을 했는데 고객님이 나는 이거보다는 좀 더 특이한 걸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뒤에 보시면은 자석식으로 스토퍼가 있습니다. 하고 나면 확실하게 고정이 됩니다. 안으로 들어보시면은 바닥을 포세린 타일, 600에 600각 포세린 타일, 현관이 굉장히 좀 넓습니다. 넓어서 또 들어올 때 시원한 느낌이 들 거고요. 그 다음에 신발장 보통 밑에 하부를 높이고 간접등을 넣는데 고객님 간접등 싫으시다 하지 않고 센서 등과 조화롭게 했고요. 그 다음에 입구에 들어오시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강마루로 바닥을 했습니다. 강마루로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수납장을 낮은 수납장을 해가지고 여기에 열쇠라든지 그런 물건들을 올릴 수 있도록 낮은 장으로 하고, 하부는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했고요. 우측편 한번 보실까요? 우측편에는 거울인데 내가 전신 거울로 쓸 수가 있지만 모양을 조금 특이하게 해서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너무 예쁜 집, 거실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이 집의 특징이 너무 있습니다. 여기가 TV 벽면입니다. 일반적으로 아트월이라든지 타일이든지 그런 부분을 해가지고 TV 벽면을 예쁘게 하는데요. 고객님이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답게 자녀들의 교육 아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텔레비전 보겠다 라는 자녀 있을까 싶어서 텔레비 가운데 텔레비 넣을 수 있도록 55인치 텔레비 넣을 수 있고 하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수납장 만들고 그 앞에 또 다른 넣을 수 있는 슬라이딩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상하부장에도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와, 기본 사항을 고객님이 만들어 주셨지만 강테리어하고 저희 협력업체 열심히 해가지고 고객님이 만족해하는, 아주 대만족해하는 그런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을 한번 보실까요? 주방은 한샘에 무드 시리즈, 무드 화이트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 상부 인조 대리석, 그 다음에 사각볼, 그 다음에 인덕션은 고객님이 직접 구매해 주시는 걸 넣기 위해서 저희들이 공간을 마련했고요. 밑에 하부 식세기. 또 상부장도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 후드인데 히든으로 나눴습니다. 예, 안쪽에 보시면은 후드가 있지만 바깥으로 봤을 때는 그냥 장하고 똑같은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타일도 600에 600짜리 타일로 가지고 만들어서 줄이 몇 개 보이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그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 뒤편으로 나가는 게 뒷베란다에 보조 주방이 있는데 보조 주방까지 가기 위한 중간 샤시. 이 집에 한 16년 차 되기 때문에 샤시는 교체하지 않고 샤시의 틀, 그 다음에 손잡이, 그 다음에 크리센타 이런 잠금 장치를 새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뒤편에는 안에는 인덕션, 그 다음에 바깥은 가스렌지, 2구짜리 가스렌지 가스 쿡탑으로 만들어서 요리에 또 바깥에서 그 생선이라든지 그런 거 할 때는 여기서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뒷베란다도 공간이 충분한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집 구조도 참 좋습니다. 네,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문 새로 교체를 하고요. 바닥 SB강, 벽면 실크 벽지, 그 다음에 몰딩은 마이너스 몰딩으로 해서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샤시 쪽이 조금 아쉽죠. 유리가 본래 이전에 있던 한 16년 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있어서 유리는 교체하지 않고 시트지만 바꾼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안쪽이 바로 이어지는 부분이 안방 욕실과 그 사이에 있는 화장대, 그 다음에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좁은 공간이지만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 수납장 충분히 잘 활용하고, 여기에서 스탠드형의 그 화장대입니다. 화장대에 밑에 수납장과 그 다음에 상부 거울이 있지만 거울 안에 또 내부에 또 화장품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좌측벽에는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 공간이 안쪽에 보면 의외로 넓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전신 거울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안쪽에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안방 화장실도 전반적으로 다 바꿔놨습니다. 바닥 벽면 타일, 바닥 타일, 그 다음 변기, 세면기, 그 다음에 젠다이, 슬라이딩장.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화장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휴젠트로 드라이 기능, 그 다음에 건조 기능, 그 다음 환풍 기능, 온풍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보이시나요? 위에 보시면은 혹시나 안쪽에 불을 켜놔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방지하기 위해서 점검창 같이 다공문을 만들어놨습니다.
오른쪽 입구인데요. 입구에 있는 왼쪽에 있는 작은방, 우측편에는 화장실. 그 다음에 가운데 보실까요? 조금 색감 있게 들어오면서 수납장이지만 여러 가지 수납을 잘 할 수 있는 거 있고, 입구 작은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입구 작은방에도 바닥, 벽면, 그 다음에 다 새로 하고, 여기는 붙박이장을 보통 보면 매립 손잡이로 많이 했는데 여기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손잡이를 고객님이 원하시는 손잡이로 해서 잘 만들어 놨습니다. 공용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공용욕실에는 변기, 세면기, 그 다음에 요거 젠다이가 우리 샤워기 끝단까지 와가지고 대부분 보면은 요까지가 튀어나와 있죠. 여기는 안쪽과 같은데 젠다이를 넓게 쓰면서 요 그 코너 선반이 좀 보기 싫다 하셔가지고 코너 선반 없이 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딩장 하부에 간접 조명. 예, 오늘 34평 선생님 집에 인테리어를 했는데 여러분 한번 보셨나요? 너무나 예쁘고 또 가성비도 있게 했습니다. 여러분 강테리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